안녕하세요. 루아타로의 루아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시청하신 시점을 기준으로 구독자님의 연애운에 대해 알려드리는 제너럴 리딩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연애를 하고 계시거나 썸을 타시는 분은 그 사람과의 연애운이 어떨지, 아직 인연을 만나지 못하신 분은 새롭게 만나게 될 인연과의 연애운이 어떨지 궁금하신 분들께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댓글로 받을게요. 카드를 뽑을 때 끌렸던 카드가 있었던 덱이나 자신이 가장 끌리는 모양의 덱을 선택해 주세요. 물방울 모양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합니다.
먼저 물방울님의 상대분은 물방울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게요. 상대분은 좀 자신감이 좀 약하시거나 아니면 상대분을 좀 기다릴 줄 아는 분으로 어, 물방울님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으로 보여집니다. 물방울님이 좀 더 표현하게 만드는 사람이지만 물방울님을 향한 마음만큼은 굉장히 강하다고 보여지네요. 또한 자기 것에 대한 애착도 적지 않은 편이라 표현력이 약하지만 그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강하게 물방울님을 원한다 라고 보여지네요. 그렇다면 두 분의 연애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볼게요. 두 분은 좀 첫 만남부터 굉장히 즐겁고 활발한, 어, 조금 빠르다 싶을 만큼의 좀 강한 끌림으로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어 좀 좋은 마음으로 서로 기억된 것으로 보여요. 어, 이런 관계가 사귀는 사이가 되면서 점차 더 안정감이 생기고 좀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게 되고, 또 이런 관계에서 서로가 서로를 관리하며 좀 보살피는 어, 정말 정석적인 연인 관계로 점차 발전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분 사이는 연애에서 끝나는 관계라기보다는 좀 결혼까지도 바라볼 만큼 편안한 관계인데, 어, 다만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로가 좀 이기적인 면이 있으세요. 어, 그걸 조금 조심해야 할 듯 합니다. 우리 물방울님은 이 상대분을 만나면서 좀 스스로가 많이 바뀌었을 것으로 보여요. 어, 그전엔 하지 않았을 일을 이 상대분을 만나면서 하게 되고, 또 그전에 하던 것을 상대분을 만나면서 안 하게 되는 좀 그 예전의 패턴과 좀 다른 삶을 살고 있지 않나 싶네요. 어, 이게 상대분에게 맞춰주느라 그런다고 보여지는데 좀 감정 기복이 있으신 편이라 한편으로는 좀 안 지고 싶어서, 어, 상대분에게 지기 싫어서 좀 일부러 평소와 다르게 좀 청개구리 같은 그런 마음을 갖기도 한다라고 보이네요. 여튼 좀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확확 바뀌는 물방울님의 성향과 반대로 상대분은 우리 물방울님이 너무 귀여우신가 봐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마음의 표현은 다 못하시지만 우리 물방울님을 누구보다 애정하고 좀 돌봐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강하다고 하네요.
두 분이 아직 사귀기 전이시라면 좀 경솔한 처신은 금물이라고 해요. 어, 이런 자유분방한 물방울님에게 사귀기 전이라면 어, 좀 상대분이 조금 당황하시고 놀라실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좀 더 진중한 모습의 물방울님이 필요하다고 조언 드릴게요. 두 분이 사귀는 중이시라면 그동안 상대분과 지내면서 마음에 조금 신경 쓰이는 면이 있으셨을 거라고 보여요. 상대분이 물방울님에게 잘못을 했다거나 하는, 음, 좀 버릴 건 버리고 잊을 건 잊고 지내라고 조언 드려요. 계속 물방울님 마음속에 그 사건이 남겨져 있다면 두 분 사이에는 그렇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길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물방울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갈 모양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합니다. 먼저 자갈님의 상대분은 자갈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게요. 이 상대분은 좀 행동력, 추진력이 비교적 빠른 분으로 자갈님을 처음 봤을 때에도 자갈님보다는 아마 상대분이 먼저 좀 빠르게 다가오지 않았을까 싶네요. 어, 분명 연애라는 것은 좀 희생과 책임이 따르는 걸 알면서도 어, 자신도 모르게 좀 빠져들어서 좀 빨리 낚아채어야만 할 것 같은 좀 그런 강한 매력을 자갈님에게 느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우리 두 분의 연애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볼게요. 두 분은 여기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상대분의 좀 적극적인 구애로 인해 연애로 발전된 그런 케이스로 보여요. 어, 물론 자갈님도 상대분을 좋게 생각하고는 있으나 상대분이 너무 강렬했기 때문에 둘 사이에 조금 삐걱거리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네요. 아무래도 좀 긴 시간 동안 알고 지내면서 가까워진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 좀 급진적 끌림에서 시작돼서 여러 부분에서 서로 좀 예민해지고 그런 유대감이 조금 약한 모습이 두 분의 관계에 불편함을 끼칠 수 있어 보여요. 특히나 우리 자갈님은 좀 감정적으로 상대분에게 좀 기대는, 어, 의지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어, 처음 자갈님에게 다가온 모습처럼 좀 꾸준히 어필하고, 어, 다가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는데 어, 상대분의 성격은 좀 맺고 끊음이 확실한 그런 분으로 감정적으로 좀 다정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옳고 그름이 좀 확실한, 어, 자기 주장이 좀 있는 그런 분으로 보여지네요. 어, 이마저도 자갈님은 좀 자신이 애정하는 사람이기에 이만큼만 보이는 것이지 실제 성격은 완전 좀 칼 같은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때문에 감정적으로 자갈님을 좀 보듬어 주기보다는 마음을 표현하는 데 좀 선물이나 좀 즐거운 데이트 등으로 좀 표현하려고 하고 계신다고 보여지네요. 상대분 자체가 공감과 이해보다는 좀 판단과 결정이 먼저인 분이시기에 자갈님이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해하고 넘어가야 한다, 어, 넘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요. 사실 이런 부분이 소통이 안 되면 잘 안 맞는다 하고 좀 부정적인 결정을 내려버릴 수 있지만 이게 조금 안타까운 것이 상대분 입장에서는 어, 정말 이게 상대분에게 있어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하거든요. 어, 안 되는 것, 못하는 거를 좀 억지로 자갈님에게 맞추며 지내고 있는데 더 요구를 한다면 상대분 역시도 좀 피곤해질 수 있다고 보여져요. 서로가 조금은 양보할 가치가 있다고 보여지네요. 두 분이 아직 사귀기 전이시라면 이런 부분들이 좀 갈등의 요인으로 싹틀 수 있다고 해요. 어, 이분과 만나게 되신다면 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할 듯 합니다. 어, 상대분을 좀 감당할 수 있다라는 이해의 개념보다는 어, 기대지 않겠다, 좀 감정적으로 내 감정은 내가 알아서 컨트롤하겠다, 뭐 이런 스스로 좀 거는 체면이 필요하다고 보여지네요. 두 분이 사귀는 중이시라면 상대분은 둘 사이의 문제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자갈님 혼자 서운해하고 섭섭해한다고 생각하실 듯해요. 어, 이게 무슨 상대분이 자갈님을 이해하지 않으려고 한다기보다는 어, 그냥 그렇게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좀 원인을 찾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하니 우리 자갈님이 좀 그럴 수 있다라고 느긋하게 생각하시는 여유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럼 자갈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모 모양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합니다.
먼저 네모님의 상대분은 우리 네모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게요. 상대분은 좀 계획적인 분으로 어, 카드를 봤을 때에는 좀 소개팅이나 선으로 좀 두 분이 만나게 됐을 그럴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상대분이 네모님과의 관계를 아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게 여실히 드러나는데, 원래 계획적인 분이 마음이 먼저 앞서는 상태가 좀 익숙치가 않다 보니 결혼이나 연애 후 그런 다음 단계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우리 두 분의 연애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볼게요. 처음부터 두 분은 좀 만나자마자 아, 이 사람 내 사람이구나 라고 느꼈을 만큼 좀 강한 끌림이 왔다고 보여져요. 헌데 두 분 좀 장거리 연애 중이실까요? 어, 만나기 쉽지 않은 상태로 보여져서 좀 관계 진전에 문제가 좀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네요. 결혼을 전제로 만나게 된 사이이신지, 만나다 보니 결혼까지도 생각이 드는 것인지, 네모님은 좀 정확한 확실한 관계로 발전하고 싶어 한다고 보여져요. 어, 딱히 네모님 역시도 우리 사이는 어떻게 진행됐으면 좋겠다라는 구체적인 방안이나 계획은 없지만 상대분을 향한 믿음 하나로 조금 급한 마음을 먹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헌데 참 잘 어울린다고 느끼는 것이 어, 상대분에게 우리 네모님 상당히 소중한 사람이라고 해요. 네모님이 좀 답답해하고 급하게 막 좀 결론을 내려달라고 할 때마다 상대분은 정말 둘 사이에 좋은 관계 진행을 위해서 노력하고 움직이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모님 이야기면 뭐든지 다 들어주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원래 좀 이렇게 계획적이신 분이 어, 우선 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좀 휘둘리고 있다고 보여지네요. 헌데 이렇게 마구잡이로 움직이시더라도 또 진행은 원활히 될 것이라고 해요. 아마 두 분 좀 천생연분이라고 보여지네요. 어, 두 분이 아직 사귀기 전이시라면 웃어른의 좀 도움을 받으라고 해요. 특히 여자 어른이라고 나오는 걸 보면 좀 어머니나 할머니 뻘 분이 좀 소개 자리를 주선하신다면 넙죽 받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분이 사귀는 중이시라면 좀 다수의 사람들이 두 분 사이에 좀 관여하게 된다고 해요. 이때 좀 네모님의 포지션을 잘 잡으셔야 할 듯 합니다. 상대분을 푸시할 때인지 좀 자유롭게 둬야 할 때인지를 현명하게 판단하신다면 어, 두 분 사이에 낀 여러 장애물도 술술 풀려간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럼 네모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눈꽃 모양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 눈꽃님의 상대분은 우리 눈꽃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게요. 상대분은 좀 센스가 넘치는 분으로 좀 회사나 학교 같은 단체에서 만나게 됐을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아마도 좀 매력적인, 어, 그런 분으로 보이는데 어, 두 분 사이 좀 유대감이 있는 관계로 완전히 모르는 사이가 아닌 좀 주변인들과도 많이 얽혀있는 관계로 보여지는데 어, 그래서 그러신 걸까요? 좀 비밀 연애 같은 좀 관계를 숨기게 되는 그런 연애가 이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제가 좀 꺼리는 그런 연애 관계인데 지금 두 분 사이에서도 역시나 배신을 나타내는 카드가 첫 번째로 나왔어요. 음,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좀 틀릴 수 있다는 점 여기까지 들으시고 어, 내 얘기가 아니다 싶으시면 좀 다른 카드를 다시 뽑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두 분은 처음에는 좀 서로에 대한 호기심을 바탕으로 둔, 어, 좀 열정적인 모습으로 서로를 바라봤다고 해요. 어, 애정적인 측면에서 시작된 관계이지만 지금 소드 카드가 이렇게 애정운에서 많이 나오는 상태에서는, 어, 아무래도 좀 상처가 될 이야기를 하게 될 듯해요. 어, 지금 카드로 보면 눈꽃님도 좀 대략적으로 눈치를 채고 계신 것으로 보여져요. 어, 상대분에게 좀 애정적 제스처가 없고 우리 눈꽃님을 만나는 것에, 어, 자신이 생각보다 눈꽃님에게 잘해주지 않는다는 것들, 이런 걸 좀 알고 있거든요. 그로 인해 눈꽃님이 상처가 된다, 상처를 받고 있다라는 모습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좀 자신의 행동들에 후회하는 모습들도 보이지만, 어, 이게, 어, 마음적인 부분이다 보니 이게 좀 쉽지 않은 듯해요. 어, 눈꽃님 역시도 이게 지금 자존심 싸움처럼 번지면서 상대분에게 잘해주려 하기보다는 좀 말꼬투리를 그런 잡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 때문에 관계 역시도 좀 삐그덕거린다고 해요. 어, 내 맘처럼 대하지 않는 상대방과 또 그로 인해 섭섭함을 좀 삐뚤게 표현하는 눈꽃님 모두에게 좀 안타깝지만 좀 이 관계는 그렇게 좋아지진 않을 것이라고 보여요. 어, 아직 미성숙한 두 분이 좀 친구 사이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라클에서도 지금 미성숙한 관계의 카드가 나왔어요. 두 분이 아직 사귀기 전이시라면 좀 이루어질 수 없는 관계임을 생각하시고 어, 우리 눈꽃님이 조금 상대분을 좋아하는 약간 짝사랑의 개념처럼 보이는데 어, 이런 좋아하는 마음이 좀 궁금한 마음이 크더라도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때를 생각해서 좀 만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두 분이 만일 사귀는 중이시라면 어, 좀 언행에 있어서 조심해야 한다고 해요. 어, 부정적인 좀 힘든 일을 어, 다른 사람들한테 좀 말하면 좀 나아지기도 하는 부분이 있지만 어, 이번 연애에 있어서 남에게 알려져서는 좀 좋은 게 없다고 보입니다. 그러니 좀 힘드시겠지만 혼자서 좀 감내하시라고 조언 드릴게요. 아우, 마음이 너무 안타깝네요. 음, 제 리딩이 틀렸으면 좋겠고요. 그럼 우리 눈꽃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며 다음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